네, 안녕하세요. 주식정보 채널 사계절입니다. 오늘은 코스피 종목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주가 26,100원이고요. 시가총액 13조 5,382억 원이고요. 업종은 기계라고만 적혀 있어요. 자산총계는 자산총계는 지금 29조라고 나와 있죠. 29조. 자본총계는 9조입니다. 부채총계는 20조. 부채 비율은 224%로 조금 높은 수치에 해당합니다. 순자산가치는 17,000원인데 지금 현재 주가는 26,000원이죠. 순자산가치보다 1.5배 주가가 고평가되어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매출액 한번 봐보겠습니다. 매출액 2조 9천억 원 나왔네요. 총 자산 29조에 대해서 지금 매출액이 2조 9천억 원 나왔어요. 이게 지금 총 자산 대비 10% 비율이고요. 자기 자본 구조에 대해서는 32% 비율인데 매출액은 자산 대비 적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2,546억 원 나왔어요. 영업이익률도 이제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률이 9%인데 이것도 그냥 딱 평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기순이익은 821억 원이에요. 매출액 대비 순이익률이 2%예요. 많이 낮은 수치예요. EPS는 158원, PER은 164배인데 지금 이 1주당 순이익이 158원인 거예요. 한 분기에. 그리고 이 한 분기에 158원이 주가만큼 커지려면은 주가랑 이제 동등한 가격을 벌려면은 이제 PER 164배가 필요한데 주가를 지금 26,100원에 하나를 사서 순이익을 똑같이 26,100원까지 내는데 164분기가 걸린다는 소리예요. 대충 한 40년 걸린다는 소리예요. 안 좋죠? 총 자산 순이익률, 지금 가진 총 자산 29조에 대비해서 이제 당기순이익 800억 원, 비율이 0.2%라는 말인데 엄청 낮은 수치예요. 자기자본 이익률도 엄청 낮은 수치예요. 이게 자기자본이에요. 자본총계.
네. 배당금 한번 보겠습니다. 배당금은 2016년도에 440원 주고 그 뒤로는 계속 안 줬어요. 네. 네. 올해도 안 줄 것 같아요. 계속 적자가 났으니까 네, 올해도 기대하긴 힘들겠죠? 배당금 0원. 요즘 되게 이 주식을 되게 많이 거래를 하더라고요. 네. 주가도 많이 상승하더라고요. 네. 조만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겁니다. 일단 정리해보면은 주가는 일단은 순 자산 대비 매출액은 적정하나 대비 버는 돈은 없다. 거의 없다. 배당금도 없고, 네. 그리고 주가도 고평가되어 있고 부채 리스크도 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산 대비 매출액은 적정한데, 네. 자산 대비 정작 버는 돈은 거의 없고 배당금도 없고 주가도 조금 고평가되어 있고 순자산 가치에 대비해 부채 리스크도 조금 있습니다. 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네, 차트는 딱히 안 볼게요. 지금 26,000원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은 지금 한 15,000원 선이어야 적정인 것 같습니다. 15,000원 선이어야 적정 주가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지금 막 상승을 하는 것 같은데, 네, 그냥 수급에 의해서, 네, 이슈가 이슈에 의해서 그냥 몰리니까, 네, 올라가는 것 같고요. 힘에 의해서. 네, 좀 잠잠해지면은 적정 주가인 이제 15,000원대로 내려가서 이제 회사가 딱히 재무 사정이 이제 달라지지 않는 한 그냥 횡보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